어반 스피어 잘 보셨죠? 이 차를 통해서 아우디가 어, 미래를 향해서 움직이는 방향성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시승을 하러 갈 건데 어떤 차를 타러 갈 것이냐, 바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우디 스포트백 이트론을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Q4 스포트백 이트론을 시승하려고 차에 탑승을 했습니다. 사실 저희 모터그래프에서 Q4 이트론 한국에 나오기 오래전에, 일 년도 전에 독일에서 시승한 영상이 있거든요. 자세한 시승기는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Q4 스포트백 <laughs> 이트론에 관심 있는 사람으로서 한번 시승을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탔는데 전원 버튼, 시동 버튼을 켜지 않았는데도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밟으니까 이렇게 계기판에 주행 정보가 나오네요. 어, 그리고 여기는 블랙 하이 글로시가 굉장히 반질반질하게 돼 있는데 어, 지문은 좀 잘 묻게 생겼고요. 파킹 브레이크 여기 있고, 그리고 이제 주행 보조 안전장치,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과속 경고, Adaptive Cruise Assist, 아우디 PreSense 뭐 이런 식으로 어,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서 이걸 누르면은 이제 후방 카메라가 나오는 거고요. Around view는 없고요. 후방 카메라 정도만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누르면은 여기 보면은 효율, 승차감, 자동, 다이내믹, 개별 설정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신기한 기능이 있어요. 조명 시야. 그래서 실외등 보면은 digital light signature가 있어요. 그래서 이 주간 주행 등을 내 맘대로 조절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했다가 아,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 라이트가 모듈 방식으로 박혀져 있어서 개별 조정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주간 주행 등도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다. 어, 스티어링 휠이 그릴처럼 약간 이제 hexagonal 육각형입니다. 그래서 D컷도 아니고 U컷, <laughs> 위에도 자르고 아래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이게 처음에 보면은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는데 운전하다 보면은 재밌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이게 새롭게 바뀐 음, 아우디 로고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전반적인 디자인은 뭐 Q4 이트론이랑 똑같고, 근데 저는 사실 이 차를 처음 타봅니다. 그래서 전기차여서 굉장히 좀 신기한 부분들이 눈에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이제 계기판하고 가운데 있는 디스플레이와 이 송풍구가 일자로 미래지향적으로 연결된 이 느낌도 새롭고요. 전반적으로 이 차가 그렇게 고급 모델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Q thre급 차체를 가진, 크기를 가진 그 정도 수준의 차인데 전기차다 보니까 조금 더 비용이 올라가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차에 최적화된 그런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을 잘 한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출발을 했는데 다른 전기차는 정말 저속에서 아무런 소리가 안 나서 불안한데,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하는 저속에서도 운전자가 충분히 이 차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줄 정도의 작은 소리를, 사운드를 내줍니다. 보통 전기차들이 초반에 너무 좀 촐랑 맞거든요. 살짝만 가속 페달을 밟아도 너무 좀 급가속되는 경향이 있어서 처음에 운전할 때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은데, 이 차는 그런 느낌 없이 좀 묵직하게 초반 가속력을 내주니까 어, 좀 안정적이네요, 심리적으로. 그리고 아까 잠깐 설명해 드렸던 이 육각형의 스티어링 휠도 어, 생각보다 재밌어요. 그냥 돌렸을 때 뭔가 그냥 밋밋하게 원이 계속 똑같은 느낌이 반복되는 게 아니라 돌리는 만큼 손에 다른 감각을 주기 때문에 전기차의 스포티한 느낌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Q four 이트론이 워낙 기존에 있던 뭐 Q three 같은 아우디 에스유브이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Q four는 전용 플랫폼이 아니야 라는 오해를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Q four 이트론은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엠이브이 플랫폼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보시면은 전면부 overhang과 rear overhang이 굉장히 짧은 걸 알 수 있어요. 내연기관에 비해서 훨씬 짧습니다. 왜냐면은 엔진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실내 공간을 넓게 뺄 수 있어요. 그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 장점은 바퀴의 좌우 회전 반경이 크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예전 같았으면은 막 한 두세 바퀴 돌려야지 유턴이 되는, 회전을 할 수 있는 구간을 덜 돌려도 충분히 좁은 간격에서도 회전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차는 Q four 스포트백 이트론 사십 모델이에요. 출력이 그렇게 높은 모델은 아닙니다. 저희가 독일에서 시승한 차는 오십 모델이어갖고 이 차보다는 좀 성능이 좋았는데, 사십 모델 같은 경우는 최고 출력이 한 이백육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일 킬로그램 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내연기관하고 비교를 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현대차 그룹의 일 점 육 터보 엔진하고 비슷해요. 출력은 거의 비슷하고 토크는 좀 더 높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 숫자로만 평가할 수 없는 게 전기차잖아요. 초반에 삼십일 토크가 바로 가속 페달을 밟자마자 원하는 수준에 맞춰서 발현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제원보다 훨씬 더 날렵하게 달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전용 플랫폼을 쓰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일반적인 쿠페형 에스유브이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일단 무릎 공간은 당연히 넓고요. 그리고 머리 공간도 예전에 내연기관에서 생각했던 쿠페형 에스유브이와는 차원이 확실히 있습니다. 차이가 나요. overhang이 짧아지고 휠베이스가 길어지고 배터리가 바닥에 깔리다 보니까 공간에서 확실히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어, 아우디 담당자의 말에 따르면은 차체 크기는 큐 쓰리와 거의 비슷하지만 공간은 거의 Q seven, 큐 에잇만큼 넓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뒷좌석에도 아까 잠깐 타봤는데 넓어요. 자, 그리고 전기차는 보통 고요하잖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공기 저항 계수를 굉장히 낮췄어요. 디자인을 통해서요. 그래서 영 점 이육, 일반 Q4 이트론은 영 점 이팔인데 영 점 이육은 예전에 웬만한 세단, 공기저항 계수가 좋다라고 하는 세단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기저항을 덜 받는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연비가 좋아진다. 전기차로 말하면은 주행거리가 길어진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런 풍절음에서도 훨씬 더 이득이 있다. 더 고요하게 달릴 수 있다. 이 차가 엥 하면서 주행 사운드를 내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없었다고 하면은 음, 정말 조용했을 것 같아요. 바람 소리가 주행 소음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획기적으로 줄였다는 것도 아우디가 이 차의 디자인에 얼마나 많은 신경을 썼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뭐 단순히 주행거리, 차를 판단하는 것 같은데 아우디가 괜히 프리미엄 브랜드가 아니잖아요. 이런 세부적인 디테일, 만듦새는 확실히 역사와 전통이 그대로 전기차에서도 스며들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너무 관심 있는 차여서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 시승을 하려고 했는데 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기자같이 말을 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너무 도심 구간에 차가 막히는 곳이어서 그냥 차를 오롯이 즐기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고, 오늘은 이 정도로 간단하게 시승을 마무리하도록 하고, 지금 제 와이프랑 같이 무슨 차를 살까, 랭글러나 뭐 머스탱 같은 극단적인 곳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뭐 볼보나 이런 아우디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전기차로 갈 것인가를 상당히 고민하고 있거든요. 아직 이 차를 충분히 타보진 못했는데 저는 일단은 디자인하고 실내 부분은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조금 더 이 차를 시승을 해서 본격적으로 좀 제대로 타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Q4 시승기가 메인이 아니었어요. 아우디의 하우스 오브 프로그레스 서울의 행사에 와서 컨셉트카도 본 김에 제가 관심 있어 하는 예, Q4 스포트백 이트론도 시승을 하는 프로그램이 있길래 잠깐 타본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이 행사가 끝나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 가능하면은 한번 와보셔서 아우디가 어, 미래를 준비하는 모습, 그리고 요즘에 전기차를 만드는 방향성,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전승용이었습니다.